노림아, 찬호는 어디 갔노? 노림아, 노림, 진배가, 야, 에어컨 빼고 새집 해줬다니까 이거 뭐 하는 거야? 찬호는 어디 갔노? 찬호, 찬호 여기 있어? 아이고 피곤해. 찬호 일로 와봐. 니도 새 집에 들어가 자야지. <laughs> 찬호야, 자다가 뭔 일이야? 같이 놀아. 까불아, 니도 들어가고 싶자. 까불아, 뭉개면 안 돼. 애기들 낑겨. 어이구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까불아, 그 위험하다. 진배 낑겼다. 야, 아니 그 거구가 이러면 되나? 아우, 나 미치겠다. 까불이 때문에. 까불아, 이거 뭔데? <laughs> 나 미치겠다. 이게 뭐냐고. 까불아. 진배가 니 들어가고 싶지? 이거 위험한 하우스네. 까불. 나 미치겠다. 이게 뭔데? <laughs> 찬호야, 안 되겠다. 찬호 여기 들어가 자. 노림아, 니도 안 되겠다. 니는 여기 들어가서 자. 올라가. 까불 때 못 살겠네. <laughs> 코나, 니가 들어가고 싶어서 그러지? 못 들어간다. 저 펴야 되나? 펴까? 이래갖고 위험하겠네, 애들 낑겨가지고. 너지?
찬호야, 니 집 뺏겼네. 찬이야, 형아가 이러고 있다. 집을 다 뭉개놨어, 새 집을. 찬호, 거기 주무세요. 코나, 니 어쨌건 들어가 보려고. 혓바닥 나온 거 뭐야? 혓바닥 왜 나왔어? 우리마. <laughs> 저 집을 풀어야 되겠다, 다시. 결국 뚜껑 다 열었네. 이렇게 하면 더 위험하겠지. 빨리 자. 몇 놈 들어가겠네. 빨리 들어가. 노리미도 들어가. 아이고, 우리 코니가 노리미 핥아줘. 아이고, 착해. 우리 코니 착해. 진배가 니도 들어가. 몇 놈. 진배, 니는 안 들어가나? 이게 뭐고 집을 갖다 지붕도 없이 이렇게 있어야 돼? <laughs> 귀여워. 너 찬호야. 너리에요. 까불아, 니 들어가면 꽉 차는데. 하여튼간 새 거엔 다 욕심이 있어가지고. 지붕 없다, 니 때문에. 지붕 여기 있네. 혁편아, 니도 들어가 보게. 야, 거기 다 들어가면 못 자라는 건고. 그 다 들어가면 못 자라는 건고. 몇 놈이 들어가면 한 집안에. 진백이 안 낑겼나? 까불이 결국 나가네. 까불아, 니 여기 앉아라. 여기라도.
뭐고 이건 뭐라고 이거 다 올라가고 이러는데. 차너 들어가 자. 지붕은 없다마는 그래도 쿠션은 있다. 진배가, 찬아, 어리마, 자라, 네네. 스타나, 그래 지붕이라도 누워 자라. 엉기정기 삼묘방 엉기정기. 스타나님 코끼제. 귀여워. 하나 네네.